제가 사월 달에 추천드렸던 엑세스바이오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요. 이보다 더 눌림이 나온 자리. 지금 보시면 저항대 세 개를 계속적으로 돌파를 하게 되면서 현재 일 차 급등 신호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현저한 저평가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어설프게 단타하지 마시고 실적주만 매수를 하세요. 나이스스탁 십일 기 무료방이 마감이 되고 새롭게 십이 기 무료방이 런칭이 되었습니다. 지금 성함 남겨주신 분들 무료 카톡방 링크 참여 코드 드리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내일부터 수익난 종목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주식으로 월급 이상의 수익을 원하시나요? 그러면 제 종목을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실적주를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실적주 히든 종목을 공개를 해 드릴 겁니다. 제가 삼월달, 사월달부터 공개를 해드렸던 히든 종목의 누적 수익률이 무려 육백팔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백만 원만 매수를 하세요. 백만 원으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만든 거 일도 아닙니다. 제가 히든 종목 육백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여드렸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 매수를 하셨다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되는 건 일도 아니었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히든 종목의 포인트는 실적주입니다. 여러분들 주가는 실적을 따라갑니다. 주가는 실적에 맞춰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적을 따라오셔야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고요. 방법까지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꼭 히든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고, 히든 종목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제가 지금 기사를 하나 참고로 해드릴까 하는데 순환매 장세가 빨라졌다. 음식료 엔터 다음 업종은 어떤 건지 한번 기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어, 변동성이 커지면서 주도주가 실종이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주도주가 실종이 될 때는 두 가지 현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 현상은 뭐냐면 우선주가 날아가게 됩니다. 우선주가 급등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일 때는 여러분들 실적을 따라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실적이 언젠가는 주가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실적주를 매수를 하셔야 되시고, 지금 보면은 이달 초부터 유통 의류주가 강세였지만은 제가 오늘 준비해드릴 섹터는 바로 게임주입니다. 게임주. 그래서 이렇게 지금 비대면이 확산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게임주가 잘 갈 수밖에 없고요. 지금 한 번 더 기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성이 심해지면서 코스피가 등락을 거듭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애매한 시장입니다. 오월달 어차피 공매도가 시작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월달, 사월달보다 수익률이 오월달에 좀 힘든 상황이다, 이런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실적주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한번 투자 포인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첫 번째 포인트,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됐다. 그리고 작년부터 비대면 확산으로 인해서 게임 기업들의 실적은 대부분이 향상이 됐다. 그리고 현재 대바닥권 수준에서 급등 임박의 일 차 신호가 출현이 됐다는 거고요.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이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냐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대바닥권 상당히 좋아합니다. 왜냐면 대바닥권은 누구나 매수할 수 있는, 누구나 편안하게 매수할 수 있는 자리고요. 제가 사월 달에 추천드렸던 엑세스바이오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점 대비 무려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한 달 만에 무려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요. 제가 동사 같은 경우에서도 이보다 더 눌림이 나온 자리, 어, 비중을 더 실을 수 있는 종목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 동사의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사의 차트입니다. 지금 작년에 크게 급등이 나왔다가 현재 대바닥권 수준에서 일 차 급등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항대 세 개를 계속적으로 돌파를 하게 되면서 현재 일 차 급등 신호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일 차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매수를 하시기 바라고요. 현재 시가총액이 무려 천백억 원대입니다. 천백억 원대이기 때문에 현저한 저평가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어설프게 단타하지 마시고 실적주만 매수를 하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백만 원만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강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백만 원만 매수를 하셔서 이백만 원이든 삼백만 원이든 목돈 만드시는 이 방법을 알아가시라는 겁니다. 이 방법 알아가실 분들은 이 종목 히든 종목으로 역대급의 수익을 만들어 가실 분, 이 방법을 알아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매수가, 매도가 특별 투자 전략까지 말씀드리면서 실적주로 성공 투자 가져가시길 바라면서 전 나이스탁의 이 대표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